하이하이하이, 안녕하세요, 별성입니다. 오늘은 디지몬 마스터즈의 디지몬들의 등급과 속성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별성 유튜브. 디지몬 마스터즈에는 디지몬의 등급이라는 것이 존재합니다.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궁극체들은 S 플러스 정도의 등급을 유지하고 있으며 진화가 한 단계씩 올라갈수록 등급도 같이 올라가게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하게 생각할 부분은 디지몬 마스터즈에서 주로 사용되는 등급은 triple S 플러스 등급입니다. 아직까지 U등급의 디지몬이 한 개체밖에 존재하지 않으며 단순 딜의 목적이 아니라면 triple S 플러스 등급의 디지몬으로도 충분히 end 컨텐츠까지 즐길 수 있는 상황입니다. 대부분의 triple S 플러스 등급의 디지몬들은 현금가로 약 30에서 45만원 정도의 가치를 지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론 단종이 되었거나 등의 이유로 가격이 더 비싼 디지몬들도 존재합니다. triple S 플러스 등급 내에서도 그들만의 tier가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제일 좋다고 평가를 받는 triple S 플러스 등급의 디지몬들은 오메가몬 X와 지드 밀레니엄몬입니다. 이제 여기서 왜 디지몬을 두 마리나 추천을 하는지에 대해서 의문이 드실 겁니다. 디지몬의 세계관 안에도 속성이라는 시스템이 존재합니다. 흔히 여러분이 알고 계신 포켓몬스터의 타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속성에는 기본 속성과 자연 속성, 패밀리 속성이 존재합니다. 기본 속성에는 백신, 바이러스, 데이터, 언노운, 속성 없음으로 총 5가지의 속성이 존재합니다. 백신은 바이러스에 강하고 데이터에 약합니다. 바이러스는 데이터에 강하고 백신에 약합니다. 데이터는 백신에 강하고 바이러스에 약합니다. 언노운은 모든 속성에 강합니다. 속성 없음은 모든 속성에 약합니다. 자연 속성은 빛, 어둠, 강철, 번개, 물, 불, 얼음, 나무, 땅, 바람이 존재합니다. 던전에서 속성이라는 시스템으로 더 많은 데미지를 줄 수 있기에 현재 속성은 매우 중요한 옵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는 triple S 플러스 등급의 디지몬의 숫자도 많지 않고 자연 속성도 한정적이라 우선은 기본 속성에 대해서만 인지를 하고 게임을 즐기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 속성과 자연 속성을 100% 채우면 데미지가 늘어나기에 이 부분을 신경 쓰면서 게임을 즐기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인지해야 할 속성은 백신과 바이러스입니다. 언노운과 속성 없음에 해당되는 디지몬들은 아직까지 triple S 등급도 없으며 데이터의 경우에는 아직까지 데이터 속성이 반드시 필요한 던전이나 컨텐츠가 없기에 백신과 바이러스 디지몬을 챙겨주시면 됩니다. 바이러스의 경우에는 이번 triple S 플러스 등급의 다크네스 바그라몬이 있으니 백신에 해당되는 디지몬을 챙겨주시면 됩니다.
Triple S 플러스 등급의 백신 디지몬은 오메가몬 X와 알파몬 왕령검 각성 모드, 스사노몬 각성입니다. Triple S 플러스 등급의 바이러스 디지몬은 루체몬 사탄 모드 각성, 지드 밀레니엄몬, 다크네스 바그라몬, 오메가몬 즈하이트 D, 오메가몬 알터 B입니다. 마지막으로 속성 경험치를 채우는 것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흔히 속성작이라고 불리는 방식으로 레벨이 올라갈수록 몬스터의 강함과 한정적인 속성 수급처 등의 이유로 속성작을 레벨이 낮을 때 미리미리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9레벨 이상 차이나는 디지몬에게서 속성 경험치를 획득할 수 없습니다. 속성을 얻고 싶다면 백신은 바이러스 속성의 몬스터를, 바이러스는 백신 속성의 몬스터를 잡으면 됩니다. 데이터 속성은 사냥을 하다 드랍되는 깨진 알을 회수할 시 속성이 오릅니다. 몬스터의 속성을 확인하는 방법은 미니맵을 열어서 몬스터의 레벨 옆에 뜨는 속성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혹은 몬스터를 사냥할 때 게임 화면 상단에 뜨는 인터페이스에서 몬스터의 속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속성작에 도움이 되는 사냥터들은 99레벨까지는 디지몬 미궁에서 사냥을 하시면 됩니다. 130레벨 미만은 오다이바 지역과 신주쿠 지역이 있습니다. 140레벨은 스파이럴 지역입니다. 또 패밀리 속성이라는 것이 존재하는데 기본 속성과 자연 속성과 다르게 한 마리의 디지몬이 여러 속성을 보유할 수 있습니다. 패밀리 속성은 장비와 버프에 크게 영향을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림자 미궁이라고 불리는 속성 버프를 챙겨주는 던전과 각종 디지바이스 강화칩, 키링에 의해 해당 패밀리 속성을 보유한 디지몬의 능력치가 상승하게 됩니다. 디지몬의 속성을 확인하는 방법은 X키를 눌러 나오는 디지몬의 정보창에서 기본 속성과 자연 속성, 패밀리 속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끝입니다.